충남도가 천안시와 지역대학, 치과의사회 등과 함께 천안의 국립치의학연구원 유치를 위해 나섰습니다. 고령화와 만성질환 증가 등으로 임플란트와 같은 치과 의료 수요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데요. 10조 원에 달하는 국내 의료기기 시장 중 치과 의료기기가 차지하는 비율은 30%에 달합니다. 하지만 국내 의료 연구개발 투자 중 구강보건 분야가 차지하는 비중은 0.2% 수준에 그쳐 치의학계는 인력 육성과 정책 지원을 맡는 특화 연구기관 설립 필요성을 꾸준히 제기해왔고 대통령직 인수위도 충남 지역 공약 중 하나로 국립치의학연구원 유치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지역의 우수한 연구 역량을 활용해 미래 의료 신산업 육성 기반을 구축하겠다는 건데 천안에는 관련 분야 연구기관과 기업들이 모여 있고 치의학 분야 수련의와 전문의도 많아 산학연 협업을 통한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거란 기대가 높습니다. 도는 정치권의 협조를 구하고 범도민 서명운동을 추진하는 등 본격적인 천안 유치 노력에 나설 계획입니다. 충청 유교 문화를 국내외에 소개하는 학술 포럼인 제6회 충청유교 국제포럼이 부여 롯데리조트에서 열렸습니다. 충남도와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이 개최한 이번 포럼은 동양과 서양의 만남, 유교와 문명화해를 주제로 캐나다와 독일, 베트남과 한국 등 4개 나라 석학들이 국경을 초월한 유교의 가치를 논하는 자리로 마련됐는데요. 포럼에 앞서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은 베트남 사회과학 한림원 철학원과 유교문화 상생발전을 위한 협약을 맺고 공동사업과 연구를 발굴하기로 했습니다. 김태흠 지사가 농협 충남 세종지역 본부에서 열린 함께하는 김장김치 나눔 행사에 참석해 도내 주부 모임과 함께 어려운 이웃에 전달할 김장김치를 담그며 따뜻한 온기를 나눴습니다. 코로나19로 3년 만에 열린 이번 행사는 지역 농산물 소비를 촉진하고 최근 김장 비용 증가로 부담이 커진 소외계층의 월동 준비를 돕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이날 담근 김장김치 10톤은 저소득층, 취약가구, 경로당, 사회복지시설 등 1,000곳에 전달했습니다. 충남도는 도내 15개 시군 23만여 농어민에게 올해 총 1,448억 원의 농어민 수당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농어민 수당은 지난해 1월 1일 이전부터 도내 주민등록을 두고 농어업 경영체를 등록한 도민 가운데 농어업 외 종합소득금액이 3,700만 원 미만인 농어업인에게 지급하는데요. 올해부터는 농어업인 개인에게 지급되며 1인 가구는 80만 원, 2인 가구 이상은 1인당 45만 원, 부부의 경우 90만 원이 지급됩니다.